사장님, 여기 치킨 한 마리만 주세요.
예.
얼마예요?
예, 그 후라이드 4만 원이고요. 그 양념 5만 원이에요.
아, 왜 이렇게 비싸요?
비싸요?
비싸죠, 치킨이 4만 원이면.
아유, 부대 앞에 치킨집 우리 집 하나인데 그럼 프리미엄 안 붙어? 어? 아니 뭐 싸게 먹을 거면 한 30kg, 40kg 그냥 운전해 가서 그냥 싸게 사 먹어. 체인점 아무거나. 어?
아니, 그 너무 비싸잖아요, 지금.
비싸. 아, 열받. 저희 군바리도 줄 서 있는 거 안 보이냐고. 어? 아, 안 받아. 그냥 군바리 새끼 불만이 많아. 아, 이모! 얘 그냥 나가라 그래. 아이씨.
아이씨.
재수 없으려니까. 나가! 아이씨.
선생님, 맥주 하나 주세요.
네. 예, 맥주 10,000원이에요. 예, 선불이고요. 예, 그리고 또 치킨이랑 같이 먹어야 팝니다.
아, 무슨 맥주가 10,000원이에요? 이거 치킨 얼만데요?
예, 4만 원이요.
예? 아, 4만 원짜리 치킨이 어딨어요?
군인들 위해 갖고 여기 시골 뭐 연고지도 없는데 산골짜기 갖고 내가 군인들 위해서 치킨 파는데 운송비도 안 나와. 아, 재료값도 안 나온다고.
아, 왜 화를 내세요? 저 안 먹어요, 안 먹어요.
아, 나, 예, 어디가. 아, 그러면은 이거 맥주 10,000원에 그 치킨 4만 원, 5만 원 내고 가.
아니, 뭐 맥주 따지도 않는데 뭔 소리예요?
아, 여기 봐봐. 그 지문 싹 묶고 그리고 튀기고 있잖아. 저거 튀김 소리 안 들려?
아,
나 5만 원 내고 가. 5만 원 내고 가든가 아니면 그냥 뭐 먹고 가든가. 아, 막 두 시간 선택해 빨리.
먹고,
사람들 줄 서 있는데 씨 말도 그만 듣자고.
먹고 갈게요, 먹고 갈게요.
예, 아이, 예, 딱 이렇게 5만 원.
따게 해주세요, 따게. 네. 아, 뭐 이런 데가 있어. 따게 해주세요!
아유, 따게 뭐 없어. 그냥 뭐 여기 쿵 쳐가지고 따고.
아니,
아유, 그리고 우리 또 시간 제한 있으니까 딱 한 시간만 먹고 가. 알았어?
아, 한 시간만!
넘기면 또 5만 원 닭 한 마리 더 사야 돼.
아,
어, 아빠.
우리 아들 오늘 저녁 축하한다.
아빠 지금 어디야? 나 지금 나왔잖아.
아, 거의 다 왔지.
아빠 여기 부대 앞에 그 치킨집 알지? 여기로 와.
아니, 더 맛있는 거 먹지 왜 치킨이야?
아, 배고파갖고 그냥 가까운 데 들어왔어.
그래?
어, 어, 빨리 와.
그럼 아빠가 빨리 갈게. 그래?
어,
아이, 나, 아저씨, 아저씨.
예, 예.
아, 내가 왔으면 빨리 그 주문을 해야지. 전화 통화하고 있어.
아니, 뭐 잠깐 통화한 건데 뭐 고맙다 그러세요.
아, 그 사람도 줄 서 있는데 시간 아깝게, 이씨.
아니, 뭐 주문할게요.
예, 그래, 우리 뭐 치킨이랑 뭐 맥주 파는 곳인데 그냥 그거 먹어, 그냥 선물이에요. 예.
얼만데요?
아, 저 메뉴판 있잖아, 저기. 뭐야, 이 깨구리 마크 뭐 전역했어요?
아, 예, 오늘 저녁 했어요.
그거 기분 딱 좋겠네.
아, 좋죠?
예, 저기 수입 맥주 그럼 2만 원에 양념치킨 5만 원 그거 먹어. 그럼 7만 원 선물이에요.
아니, 뭐 이렇게 비싸요?
뭐가 비싸요? 저녁 했겠다고 7만 원 아까워? 사회생활, 에휴, 큰일 못하겠다.
큰일이랑 뭔 상관이에요?
저녁 하나를 그냥 팍 먹어야 돼.
아니, 누가 지금 치킨을 5만 원에 먹어요?
<laughs> 아유, 그치 무슨 큰일 날 소리 하고 있어. 에이, 그 장병들 나 덕분에 그냥 치킨 먹는 거야. 나 없었으면 이거 40kg 그냥 생활 안 해고 가는 거야. 고마워해야지.
아, 7만 원이 아까운 게 아니라 터무니없는 가격이라고 제가 말씀.
아이, 뭐, 아까 뭐 통화하는 거 보니까 뭐야, 그 아빠랑 통화하는 거 같더만. 맞아요?
예, 아빠 오시기로 해갖고.
예, 그럼 원래는 무조건 선물이거든. 내가 처음으로 그럼 전역했으니까 기념으로 그 아빠 오면 돈 받을 테니까 그냥 닭 튀기고 그냥 맥주 갖다 줄게. 그거 먹고 있어.
그게 무슨 기념이에요?
예, 그거 먹어, 먹어.
아니요, 지금.
아, 나 씨, 기름 30번 더 쓰다니까. 아, 검은 기름이 좋은 거야. 이거, 아, 알바를 안 아껴 이런 거.
아니,
아이씨.
어, 아빠 왔어?
아이고, 동진아.
어, 아빠, 아유.
아이고, 야, 그래도 무사히 전역했네.
아유, 아빠 힘들었지, 오느라.
어? 야, 군생활 하면서 어떻게 아빠 백 한 번도 안 쓰고 말이야, 이렇게.
아유, 그러면 안 되지.
야, 지금 우리 아들 다 컸다.
에이, 아빠한테 부담 안 줘야지.
어? <laughs> 고마워.
<laughs> 시켜놓은 거야.
아니, 뭐야? 아니, 치킨이 왜 이렇게 검해? 어?
몰라, 아까 살짝 들어보니까 무슨 검은 기름 쓴다고 막 그런 거 같더라고.
아니, 이걸 사람 먹으라고 튀긴 거야, 이거?
이게 5만 원이야.
뭐, 5만 원이라고?
응, 그렇다니까.
이게? 아, 양념도 거의 안 발라져 있고, 뭐, 시꺼먼, 뭐야, 이게?
몰라, 처음 먹었어, 나도.
아니, 뭐, 이딴 가게가 부대 앞에 있어, 이거?
그러니까 원래 부대부터 이런가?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아니, 사장님!
예?
사장님, 잠깐만요.
바빠 죽겠는데 왜 불러?
아니, 치킨이 왜 이렇게 검해요?
아, 뭔 소리하고 자빠졌어, 이거. 블랙푸드 아니요, 블랙푸드!
아니, 무슨 블랙푸드예요? 이 검은 기름으로 튀긴 거 아니에요?
예. 아니, 검은 기름으로 써니까 블랙푸드, 몸에 좋은 거 아니야. 블랙으로 시작하면 다 몸에 좋은 거예요.
아,
나 진짜.
아, 바빠 죽겠는데, 다 튀기고 있는데, 이씨.
아유, 사장님, 이게 지금 장병들 먹는 건데 이 치킨 이거를 5만 원을 받는 게 어디 있습니까?
아이고, 촌스러워라.
예?
잠깐만. 이거 뭐, 또 거예요?
예, 제 모자입니다.
아유, 포스타야. 계급 높았다고 뭐 저한테 지금 뭐 협박하는 거야? 뭐 갑질하는 거야? 아유, 나는 뭐 이거 별 4개든 뭐 100개든 260개든 나 하나도 안 무서워. 그냥 아저씨요, 아저씨.
아니, 사장님, 제가 갑질하는 게 아니고 사장님이 지금 장병들한테 갑질하시는 거예요.
예.
아니, 저 돈도 없는 우리 장병들한테 치킨을 이딴 식으로 빨아먹는 게 어디 있습니까?
아니, 지금 맛있으니까 내가 줄 서서 지금 막 대박 났는데, 아따, 뭐 이런 컴플레인을 걸어. 이거 뭐 계급 높다고 지금 뭐 유세 떠는 거야?
사장님, 여기가 장사 잘 되는 이유가 뭡니까? 지금 부대 앞에 치킨집 이거 하나 딸랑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사 먹는 거 아닙니까, 저 장병들이.
그러니까 그 장병들이 나한테 고마워해야 되지, 고마워. 먹게 해주니까.
아니, 이렇게 바가지 씌우고 폭리를 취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
아유, 바가지 말 조심해. 아저씨, 여기 밖이에요, 사회예요, 사회. 어?
아, 진짜.
야, 나 무섭네. 이거 인터넷 국방부에 올리던가 해야지, 이거.
아니, 와, 협박은 지금 아저씨가 하고 계시고요.
참나.
아, 나 국방부에 올릴 거야.
예?
이름 뭐요? 이름!
<laughs> 나 참나.
국방부에 가면 올려버리게, 그냥.
아이, 뭐 올리세요. 저 김대범이고, 예?
김대범! 그래. 뭐, 아유, 별내게.
지금 이 부대 앞에서 지금 장병들을 괴롭히시는 거예요. 이게 지금, 와, 가격을 이렇게 폭리를 취하시고, 예?
나 말 진짜 기분 더럽게 하네. 괴롭힌다고 그랬어? 어이, 어이, 아저씨, 괴롭힌다고 했냐고.
아, 진짜. 아. 아니, 사장님, 이 부대 없으면 사장님이 장사가 되실 것 같으세요?
나는 그냥 성공이야, 성공. 20년 동안 대박집.
<laughs>
아유, 나 이거 씨, 잘 짜증나네, 씨.
사장님, 그럼 제가 이 부대 없애드릴까?
<laughs> 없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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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애.
예?
술 많이 다녔어? 아, 나 진짜 열받네, 그냥.
진짜.
야, 재수 없으니까, 아빠야? 이 아들 앞에서, 씨. 빨리 처먹고 꺼져, 씨.
아니.
야, 빨리, 씨! 다음 손님 와라. 아, 나, 씨.
하, 참 어이가 없네 저 진짜. 안 되겠다. 어? 아들 잠깐만.
뭐 하려고?
여보세요, 나야. 야, 이번에 그 부대 축소하는 거 있잖아. 그거 여기 대범 부대도 그 포함을 시켜야 될 것 같아. 강원도로 옮기자고 이 부대. 이 장병들이 여기 너무 추운 데서 지금 근무를 하고 있고, 여기는 그리고 전술적으로도 부대가 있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지금 이제 기자회견 직전이지. 빨리 발표해. 기사 바로 나올 수 있게. 대범 부대 그래.
아, 예, 예, 예. 안 보여? 눈 못, 아유, 시간 제한. 우리는 1시간 이상 못 있어.
아니, 7만 원 줬어. 한 시간도 못 있어요.
아, 나 진짜, 씨, 영업방해.
아, 벌써 1시간이 지났나 이거?
아, 자영업자들 힘든 거 몰라?
야.
어?
아니 그러면 사장님, 국방부 홈페이지에 올리시기 전에 여기 이 국방부 이 소식 한번 보세요.
예.
예. 여기 대범부대 이제 곧 없어진다네.
응. 이게 뭔데, 이게?
예, 기사 한번 보세요.
이거 뭐야?
뭐요?
가짜뉴스 아니야?
아니요.
아, 이거 네이버에서 쳐봐요. 아, 진짜 대범부대 한번 쳐보라고.
근데 이거 누가 결정한, 김대범 참모총장이?
내가 결정하지 누가 결정을 해.
아니, 내가 여기 20년 동안 내 청춘을 바쳤는데 이걸 한 번에 부담 없으면 나 장사 어떡하라고?
와, 20년 동안 이 폭리를 채웠어?
어?
이야.
야, 그러면은 강남에 빌딩도 샀겠네. 이 사기꾼 양아치 새끼야.
그게 아니라 난 아니, 전화 아까 그 다시 한 번만 그 올려드려갖고 그냥 네, 여기 장사 쭉 할 수 있다면 좀 부탁드립니다, 이거.
예, 예. 아니, 갑자기 그렇게 저자세로 나오시나?
그러니까 그게 아니고 이렇게 이 정도 높으신 분인지 몰랐네.
아니, 갑자기 태도가
어허허.
왜냐면 내가 그 애 대학교 보내야 돼, 이거.
바뀌어. 아니, 그동안 이렇게 헤쳐 뒤졌으면 대학교 충분히 보냈겠네.
이거 내가 돈 모으지도 못했어. 내가 그 엄마 몸 아프고 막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아니, 대학교를 차렸겠네, 당신. 이 정도로 돈, 쳐 벌어먹었으면.
아, 그러니까 이거 좀 이런 선량한 시민한테 이러면 안 되지. 아, 내가 그 강원도 갖고 도박해갖고 <laughs> 좀 많이 날려서 그래. 이거 한번.
아, 도박까지? 이런 개쓰레기구만.
하하하하.
장병들 피땀 흘려서 그 얼마 받지도 않는 거, 이거 4만원, 5만원 받아 처먹고 그 돈으로 도박을 해?
아, 도박비 메꾸려면 이거, 아이고.
아이고, 이 개쓰레기 같은 인간아.
좀 한번 부탁드립니다.
어? 하여튼 이 부대 당장 다음 달에 없어질 수 있게 내가 힘쓸 테니까 빨리 가게 정리하슈. 에, 그리고 이딴 치킨 다 돈 못 내. 동이야 가자.
내지 마요.
아, 진짜 거지
에휴.
아, 이건 계산하고 와야지.
같은 진짜.
이게.
아, 이거는 계산하고 와야지. 먹지, 먹지, 씨발, 이걸. 아, 씨발, 이거 좆됐네, 이거. 아, 도박 어떡하라고, 씨발, 나 이거.